이 문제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어려워서 질문하는 문제예요. 자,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수연 1반 학생을 40명으로 생각해 볼게요. 그럼 40명에 2분의 1이 여학생이니까 여학생은 총 약분해서 20명이 돼요. 그런데 여학생 중에서 5분의 2가 수학을 좋아한대요. 그럼 여학생 중에서 20명 중에서 5분의 2가 수학을 좋아한대요. 그럼 5, 1은 5, 5, 4, 20, 4, 2, 8명 이렇게 되겠고요. 근데 그 중에서 8분의 5가 영어를 좋아한대요. 그 중에서 8명 중에서 8분의 5가 영어를 좋아한다. 그럼 8, 1은 8, 약분해주면 5명. 이렇게는 아이들이 이해를 좀 해요. 그런데 전체라고 나오면 좀 힘들어하는 거예요. 숫자가 안 나와 있을 때는. 그럼 전체는 뭘로 두느냐? 네, 맞아요. 1로 두면 돼요. 1. 그러면 자, 수연 1반 학생 1. 전체에 2분의 1은 여학생. 2분의 1은 여학생이다. 자, 여학생 이제 2분의 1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 자, 이 중에서 몇 분의 몇? 5분의 2가 수학을 좋아한다. 그럼 약분되고요. 5분의 1. 그런데 그 중에서 라고 했으니까 다시 또 5분의 1 중에서 8분의 5가 영어를 좋아합니다. 그럼 다시 5분의 1 중에서 8분의 5가 영어를 좋아해요. 그럼 약분해주고요. 그럼 8분의 1. 아, 전체의 8분의 1을 바로 이게 정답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좀 숙달이 되면은 아이들이 어떻게 푸냐면 바로 숫자 보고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아, 전체 1, 여기 2분의 1이 여학생이고 또 여기에 5분의 2가 수학을 좋아하고 아, 여기에 8분의 5가 영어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식을 세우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약분을 다 해주면 8분의 1 정답, 이렇게 빠르게 찾게 됩니다. 끝.